안녕하세요. 세계금융연구원 조영욱 센터장입니다. 오늘 시장이 반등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절대 웃지 못하는 한 섹터가 있죠. 바로 제약 바이오입니다. 지금 1월에 지수 조정이 좀 강하게 들어올 때 각종 이제 바이오 제약군에 속하는 종목군들이 악재가 속출을 했고, 신저가 종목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좀 늘어나는 그런 상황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국내 바이오시밀러를 대표하는 지금 셀트리온 삼형제를 비롯해서 사실 위탁생산업체 대표적인 업체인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도 마찬가지고요. 바이오테크 쪽으로 분류가 되는 코스닥의 HLB라든지 알테오젠 같은 종목들 역시 신저가 흐름을 좀 보여줬고요. 그리고 아까 뉴스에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그래도 바이오테크 임상 관련 쪽에서 큰 한 축을 기록하고 있었던 메드팩토 역시 임상적인 결과가 썩 좋지 않은 결과값들이 좀 전해지다 보니까 관련주들, 그러니까 대표적인 종목군들이 이렇게 힘을 쓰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업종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K뉴딜에 속하는 종목군 전반적으로 지수 대비 부진한 그런 흐름을 계속 겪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사실 대표적인 종목들만 봐도 이렇게 어려운 부분을 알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 어느 정도는 분명히 이런 부분들이 투자 심리에 기인한 요인들이 분명히 좀 있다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왜냐하면 사실 대표 종목들, 셀트리온이라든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종목들의 실적, 이번 4분기 실적들을 보면 아시겠지만 어느 정도 부합치, 그러니까 컨센서스의 추정치에 좀 부합하는 면들을 많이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후에 실적 발표 이후의 추세들은 더욱더 안 좋아지는 그런 흐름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역시도 4분기 같은 경우 컨센서스 추정치에 부합하는 흐름을 좀 보여줬고, 그 이후에도 경영 현황 설명에서 상당히 좀 긍정적인 전망들을 제시했음에도 불구하고 시세는 여전히 신저가 흐름에서 계속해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뿐만 아니라 셀트리온 역시도 마찬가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오늘 시장이 지금 반등하고 있음에도 1.7%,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3.7% 정도 반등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셀트리온이라든지 코스닥에 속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또는 셀트리온 제약 같은 종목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생각보다 반등이 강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게 부족해서일까 좀 생각을 해보면 사실 셀트리온 역시도 4분기 실적은 그렇게 컨센서스에 크게 하회하거나 그런 움직임이 전혀 없었고요. 그렇다고 올해 바이오시밀러 부분의 전망 자체가 또 나쁘지도 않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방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도 주가가 이렇게 계속해서 좀 밀리는 이유는 개인적으로는 지금 시점에서는 단 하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결국 코로나가 지금 마무리 단계로 접어들고 있다는 그 점 하나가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가장 바이오 업계 전반으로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는 요인이 만들어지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거기에 더해서 이번에 MSD, 그러니까 미국 MSD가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계속해서 지금 시판이 되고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 오미크론 이 바이러스 자체가, 변이 자체가 생각보다 증상이 심하지 않다 보니까 치료제 자체가 크게 지금 사용할 일이 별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유통 자체가 많이 좀 감소 추이에 지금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제약바이오 업계 전반으로도 조금 이러한 실망 매물들이 좀 같이 좀 이제 출회가 되는 걸로 좀 보여지고요. 개인적으로는 그런 부분들보다도 아무래도 20년도 그리고 21년도 사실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이제 유동성 시장의 가장 큰 축을 보여줬던 게 20년도 말까지는 바이오 산업군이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선제적으로 좀 시세에 좀 반영된 측면이 저는 분명히 좀 있다고 좀 보여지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게 추세적으로는 좀 시세적으로 선 반영되었던 부분들이 좀 과했던 측면이 좀 있다 보니까 계단식 하락 패턴이 좀 오랜 기간 좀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 않나 싶습니다. 결국 셀트리온 제약, 그러니까 셀트리온을 기준으로 보면 사실 국내 대표적인 바이오 업체다 보니까 셀트리온을 중심으로 시세를 확인해 볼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미 지금 시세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0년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상승장이 오기 전 가격권까지 대부분 시세가 되돌림이 나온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는 단순히 수급적인 부분에 의해서 또는 펀더멘탈적인 요인에 의해서 빠지기는 더욱 어려운 상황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하단은 조금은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까지 놓여졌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업황, 그러니까 근본적인 셀트리온이 지금 영위하고 있는 전방 사업 자체가 무너지고 있거나 또는 악화되고 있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여기에서 추세적인 하락 파동이 한두 번 더 나오기는 어려운 부분이 좀 있을 수밖에 없다고 저는 보여지고 있고요. 어느 정도 추세 하단에 대해서는 이제는 좀 생각할 필요가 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셀트리온 같은 경우 지금 현 시점 계단식 하락 패턴이 너무 오랜 기간 좀 이어진 상황이다 보니까 V자 반등, 여기서 바로 V자 반등이 나오는 그런 그림은 나오기 좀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기서 추세적으로 더 밀리느냐, 그 부분도 저는 어렵다고 좀 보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지금 현 시점에서는 V자 반등보다는 여기서 어느 정도 지지라인을 다진 이후에 U자형 반등에 대한 가능성을 조금 더 열어두는 게 맞다고 좀 보고 있고요. 그 시기는 개인적으로는 1분기 실적 시즌까지는 좀 지나간 이후에 좀 본격적으로 시세가 좀 나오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기 때문에 저는 적어도 셀트리온 같은 이제 국내 바이오 대표 종목군들 같은 경우는 반등 시기는 적어도 2분기 이후, 그러니까 5월에서 한 6월 정도 시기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급하게 매수할 위치는 아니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셀트리온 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대부분 K뉴딜 지수에 포함되고 있는 녹십자라든지 한미사이언스, 셀트리온, 한미약품, SK바이오팜 대부분의 종목들이 추세가 비슷비슷하죠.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씀드리는 게 지금 당장 급할 건 없다고 보는 그런 관점이고요. 그렇다면 지금 현 시점에서 대표적인 종목군들, 그러니까 바이오 쪽에서 가장 좀 유력하게 좀 시세를 분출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좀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래도 유한양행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한양행 같은 경우 제 촬영 영상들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한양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 바이오테크 쪽에서도 선제적인 행동을 좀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업 중에 하나고요. 실제 최근에 폐암 치료제 렉라자를 FDA 이제 허가가 좀 임박한 그런 상황이고요. 국내에서는 이미 허가가 나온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부분들이 올해 본격적인 실적에 또 반영될 가능성이 상당히 좀 높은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FDA까지 또 허가가 나온다면 이 지금 현재 시세는 상당히 싸다고 봅니다. 지금 유한양행 같은 경우 PER이 21배 수준인데 사실 바이오 업황 기준, 그러니까 바이오테크까지 놓고 보면 21배 너무 싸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목표가 자체를 지금 현재 수준에서 책정할 단계는 아니라고 보여지고요. 컨센서스를 충분히 상향할 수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한양행 같은 경우 만약에 바이오 종목군 중에서 한 종목 정도는 포트에 지금 현 시점에서 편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유한양행을 좀 집중적으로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또는 5월이라든지 6월 이때 좀 바이오 종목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낙폭이 과했던, 단기간 좀 과했던 종목들, 셀트리온이라든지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종목을 중심으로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실 오늘 5% 공략주는 이 중에서 하나 뽑아왔습니다. SK 바이오사이언스를 좀 뽑아왔고요. SK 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4분기 실적이 추정치에 부합한 상태에서 백신에 대한 생산은 계속해서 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거기에 더해서 노바백스 백신에 대한 생산까지도 이제 지금 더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재료들도 많고 사실 실적 측면에 있어서도 충분히 계속 올해 또한 어닝 모멘텀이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 추가적으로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좀 비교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지금 시가총액이 50조 수준인데 SK바이오사이언스 대략 11조 정도 수준이거든요. 사실 단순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는 올해 실적 추이를 보면 성장이 물론 성장 계속해서 하고 있는 그런 산업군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성장률은 뒷받침이 되고 있지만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4분기 실적까지 여기서 감안을 하게 되면 삼성바이오의 성장을 뛰어넘는 수준이거든요. 거기에 더해서 수익성까지도 오히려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보다도 수익성이 월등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충분히 이러한 부분들 비슷한 업종을 영위하고 있는 사업군들끼리 좀 비교를 해보면 삼성바이오가 50조 정도를 평가를 받고 있는데 SK바이오사이언스가 현재 수준이 시가총액 기준으로 11조 5천억 정도 수준은 지금 현 시점은 많이 싸 보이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또 시장 트렌드 자체가 많이 떨어졌던 종목군들이 계속해서 순환 매수세가 좀 돌고 있거든요. 그 대표적인 게 오늘 시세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학주들이 상당히 강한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효성화학 같은 종목들이 있을 거고, LG화학 같은 종목들, 이런 종목들 보면 반등 폭이 시장 지수 대비해서 확실히 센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죠. 그만큼 일별로 계속해서 좀 이러한 낙폭과대주들이 저가에서 반발 매수세들이 좀 강하게 유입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바이오 종목군들의 반등이 한번 세게 오는 그런 시장이 한번 도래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셀트리온과 SK바이오사이언스 이 두 종목은 단기간에 큰 폭의 반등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 공략주 오늘 SK바이오사이언스로 좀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셀트리온, 제약 업종 내에서는 셀트리온 역시 지금 현 시점부터는 조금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시는 걸 좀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좀 바이오 업종들까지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오늘 시장도 확실히 좀 돌아서고 있긴 하지만 완전히 좀 지정학적 리스크들이 좀 제거가 되지 않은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하단에서 좀 변동성이 단기간 좀 심화될 수 있는 그러한 요인들은 여전히 존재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단기간에 급격하게 비중들을 확대하기보다는 어느 정도 리스크를 좀 관리하면서 이렇게 좀 바닥권에 있는 종목군들 위주로 좀 선취매 차원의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이지 않겠나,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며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